오늘 먹을 것은 엄마랑 여기 별미냉면에, 여기가 어디냐면 별미냉면, 별 5개 별미냉면이에요.
육수예요.
네, 이거는 면이고 이거 엄마 거는 육수.
육수.
네, 지금 이렇게 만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양념장 이렇게 별미 이렇게 해가지고 양념장 올려.
맛있겠다.
양념장 진짜 맛있어요. 봐봐,
냉면 육수예요.
양념장. 여기서 엄마 넣을 만큼 넣어. 나 넣어줄까? 이 정도?
조금만.
조금만? 이 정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양념.
맛있겠다.
나는 양념 듬뿍 듬뿍.
맛있어요. 맛있어요.
안 먹어봤는데 뭘 맛있어, 엄마.
맛있게 보여. 너무 맛있게. 이 냉면 이거 찍으려고 밥도 굶고.
예, 보세요. 근데 진짜 얼음이 이렇게 돼 있어요.
와, 맛있겠다.
<laughs> 보여요? 여러분?
짜잔! 맛있게 먹을게요.
여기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나는 조금 그렇게 덜었어요. 여기다가 열무를 얹어서 먹으면 열무냉면이 되는 거예요, 또.
풀어서
맛있겠죠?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오, 튀겨.
맛있겠다. 맛있지? 열무를 좀 넣어서 먹어봐. 너무 맛있다. 맛있는 냉면. 냉면 좀 보여줘봐.
엄마 왜 보여달라는 줄 알아요? 여기 별 5개 별미냉면은 육수하고 이 양념장하고 이 면이 없는데 이 계란하고 이런 걸 엄마가 다 준비했거든요. 오이랑.
냉면에가 오이하고 계란이 안 들어가면 냉면 같지가 않아. 그래서 그거는 집에서 만들어서 먹으면 좋아. 맛있다. 이 육수가 너무 시원하네요. 너무 맛있어요. 육수. 냉면 육수. 더운 여름에는 역시 물냉면이다.
더울 땐 냉면 최고예요.
맛있다.
와, 진짜 맛있는데?
시원하다.
여기 링크 달아놔야 되겠다. 진짜 맛있어.
더울 때는 이거 마냥 끓여 먹어야 되겠다. 응?
이거 5팩 더 있어, 엄마.
그러니까 매일 먹어야 되겠다.
엄마 더울 때 먹어.
맛있어.
맛있죠? 먹는 거 귀여워, 엄마.
근데 냉면도 시원하고 맛있는데 우리 열무김치를 넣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이거 먹을게.
열무냉면이 돼버렸어.
와.
아유, 시원해.
와. 동치미 괜히 가져왔다. 이거 열무김치랑 먹고. 맛있다.
열무가 익어가지고 맛있다.
와. 이렇게 날씨 때 냉면 최고야. 와.
천천히 먹어.
맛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면만 넣어서 비벼 먹으면 비빔냉면. 나 면 좀 가져올게, 엄마.
음?
면 가져올게, 면. 삶아놓은 거.
음.
짜잔.
비빔냉면.
이렇게 하면 비빔냉면. 물만 안 나오면 육수만 조금 넣고 면 사리만 해가지고 비비면 이렇게 하면 비빔냉면. 좀 먹을래, 엄마?
엄마 좀 줘봐. 나눠 먹자. 조금만 주라. 됐어. 이거 뭐 이것도 많다. 됐어. 엄마도 맛있겠어요? 엄마는 육수보다도 이 비빔냉면이 맛있더라.
나도.
근데 여름엔 또 육수를 넣어야 시원한 맛이 나.
비빔냉면 엄마, 그 뭐지? 육수 따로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있다.
땅땅. 비빔 너무 맛있다.
여름엔 냉면이 다 맛있다.
아, 너무.
너무 좋아. 맛있다.
엄마가 고명해주니까 더 맛있다.
집에서 오이하고 계란하고 고명 넣어서 곁들여 먹으면 맛있잖아. 어우, 맛있어. 많이 먹었다.
여름엔 냉면 했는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엄마 육수 좀만 먹으면 안 돼.
육수 먹어. 육수 많이.
왜?
엄마 먹게 조금만 먹어. 엄마도 먹어야지. 시원해 맛있는데. 너 다 먹으면 엄마는 못 먹어, 육수.
뭐 진짜 맛있다, 육수. 아니다. 너무 잘 먹었다.
시원하다. 아, 시원해 맛있다.
하나, 둘, 셋. <coughs> 이건 뭐야? 이거 도대체 이건 뭐야? 이거 뭔데 이게?
엄마 표.
아, 엄마.
엄마 표예요. 아, 맛있다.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거. 근데 왜 우리 이건 안 먹었지? 하나, 둘, 셋.
이걸 먹어.
다음에 먹을 것은.
다음에 먹을 것은?